이번 문제는요, 2020년 9월 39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글의 흐름으로 보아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곳 골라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기 먼저 읽어봐야겠죠. 자, 읽어보고서 혹시 앞이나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면 좋을까? 내가 글쓴이가 된다라는 입장으로 한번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휴지, 즉 전체적인 쉼은 나타납니다. 4박자에서 13박자에서 나타날 때 그때 it is not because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because 뒤에는 뭐가 나와요? 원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는 이미 뭐예요? it이라는 건 결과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결과가 왜 일어났어? 요런 이유 때문에 일어났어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쉽니다. 4박자에서 13박자에서. 그러면 그 쉼이 왜 일어나느냐? 뒤에 because each musician, 각각의 음악가들이 생각해서 뭐라고? 아, 4박자랑 13박자에서는 I will rest, 나 쉴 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쌤은 요 네모를 읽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내용은 무슨 얘기를 어떤 걸 생각할까요? 여기서 이유 이게 아니야. 다른 이유가 있어 라고 얘기해서 결과 뒤에 있는 이 네모칸의 결과 뒤에 다른 이유, 이 이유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났어를 보여주겠죠. 그럼 나는 어떻게 다른 이유를 빨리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고 봤어요. 어디 있느냐 내려보시면 이 부분. 여러분, 여기서 여기 볼게요. 오히려 not because 얘가 아니라 오히려 요거야 라고 하면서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뭡니까? 앞문장입니다. 전체적으로 silence, 쉼이 되는, 전체적으로 쉬는 거, 그거는 randomly하게, 무작위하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어떤 패턴으로? 자, 모든 연주자가요, converge upon 하면요, 한데 모여지는 겁니다. 뭐를요? 동시에 쉼이 한데 모여지는 그 패턴에 있을 때에 무작위로, 즉 의도치 않고 갑자기 발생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이유를 빨리 찾아가야지라는 생각을 했다면 이렇게 문제가 쉽게 풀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간단하게 위에 있는 내용 살짝 훑어보면, 자, 서쪽에서, 서양에서는요, 여기에서 이 개인적인, 이 개별적인 작곡가들이 씁니다. 음악을 써요. 오래전에. 연주가 되기 전에 오래전에 악보를, 음악을 만드는 거죠. 자, 패턴과 멜로디, 우리가 듣는 패턴과 멜로디는요, 미리 계획이 되어지고 의도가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however 이렇게 나왔죠? 그럼 사실 여기 위에 있는 내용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서양보다는 지금 어디 집중하는 거예요? African 부족 음악에 집중을 한 거예요. 아프리카 부족 음악은요, result from, 자, 뭐로부터 나타나는 거냐면 collaboration입니다. 합쳐진 거예요. 뭐와 뭐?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 단어 되게 알아둬야 되는데 아는 친구들 많지 않았을 겁니다. 즉흥적으로. On the spur of the moment 하면요, 즉흥적으로 해요. 의도치 않은 거죠. 그래서 여기 요 뒷부분에 있는 다른 이유와 연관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연주자들에 의해서 콜라보레이션이 된 게 아프리카 부족 음악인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패턴이 들려지는데 자, 얘네들이 쉬어요. They are the silence when a player rests on a beat or the accented beat when a player together 이라고 나와 있죠. 모두가 연주할 때요. 액센트를 주거나 아니면 박자에서 모두가 쉴 때 이 silence가 있든지 간에 그 들려지는 음악은 이 패턴은 are not planned 나오죠? 계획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요. But serendipitous 뭐예요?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뭐를 알 수가 있냐면요. 이 글의 주제를 알 수가 있어요. 일단 African 부족 음악은 즉흥적으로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계획되지 않은 것이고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randomly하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른 이유를 나타내는 정답은 몇 번? 그 다른 이유 앞에 있는 3번이 되겠습니다.